네, 오늘 메이크업은 제가 요즘에 제일 자주 하는 제 데일리 메이크업인데요. 먼저 베이스부터 해주고 얇은 아이브로우로 눈썹을 그려줬습니다. 이렇게. 이제 곧 저의 재구매템 팔레트가 나올 거예요. 바로 요 아이 두 컬러 섞어서 눈두덩이랑 눈 밑에 전체적으로 발라줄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컬러, 이 컬러를 믹스해서 포인트를 줄 건데요. 생각보다 많이 핑크핑크해요. 그 다음에 이 컬러로 눈의 깊이감을 좀 더해주고 그 다음에 똑같은 컬러로 애교살을 푹푹푹푹푹 그려줍니다. 자연스럽죠? 그 다음에 제일 진한 컬러로 아이라인처럼 이렇게 그려줄 건데 이거는 꼭 해줘야 눈이 엄청 또렷해져요. 다음에 이 글리터를 눈 밑에다가 발라주고요. 이 펄 섀도우를 눈두덩이 중간에만 발라서 포인트를 줬습니다. 그 다음에 아이라인은 얇고 길게 쭉 빼줬어요. 저는 그리는 데까지가 제 눈이라고 생각해서 아이라인은 매우 매우 길게 빼주는 편입니다. 다음은 아는 언니한테 정보 따인 그 글리터입니다. 이거는 진짜 너무 예뻐요. 금방이라도 운 듯한 이 반짝거림 보이시죠? 뷰러를 해줬고요. 마스카라 꼼꼼꼼꼼하게 해줍니다. 양쪽 꼼꼼하게 해주고 내가 뭘 해라 했더라? 아! 뭘 까먹었어요, 제가. 이걸 까먹을 수 없는데 이걸 해줘야 눈이 3배가 된다고 말이죠. 그래서 이 투크 라이너로 밑트임을 해줬습니다. 그리고 underlash를 두 가닥씩 심어줍니다. 그러면은 눈이 4배가 됐죠? 다음은 쉐딩! 쉐딩으로 코를 건설해줄 차례예요. 저는 코에 한라봉이 달린 관계로 여기 콧봉아리? 얘를 진짜 슬림하게 열심히 쳐주는 편입니다. 아, 너무 짜증나요. 코가 왜 이렇게 큰지. 그래도 조금 쳐주면은 나름 볼만해집니다. 다음으로 블러셔. 이 휘펜 될랑말랑 하는 거 보이시죠? 요즘 제 데일리 최애 블러셔인데 봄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예쁜 컬러예요. 같은 컬러로 윗입술 저는 오버립을 해줍니다. 섀도우로 오버립 해주면 되게 예뻐요. 그다음에 언니가 새로 틴트를 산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발라봤는데 아니 이거 뭐야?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? 이 멀멀한 핑크 뭐지?
여기다가 이제 데이지크 채도 높은 틴트로 안쪽에만 조금 발라서 포인트를 줬는데요. 빠빠빠빠. 너무 예쁘잖아. 촉촉 젤리 그 자체잖아. 탕후루 아니야 이거? 다음으로는 이제 하이라이터를 해줬는데요. 코끝, 콧대 먼저 발라줬는데 와, 여기서부터 이제 끝났죠? 오프라 하이라이터는 진짜 사기템입니다. 이 광택감 보세요. 약간 턱끝에도 발라줬는데 이거 너무 밝아서 화면 밝아지는 거 여러분 보이시나요? 그다음에 눈 앞머리에도 발라주면 끝입니다. 자, 그다음에 점을 찍어줄 건데요. 도화 포인트 아시죠? 그럼 끝! 메이크업 끝이고요. 제 머리가 너무 찰싹 달라붙은 것 같아서 고데기로 조금 볼륨감을 줬습니다. 완전 웨이브를 넣은 건 아니고 살짝 머리통 쪽에 웨이브를 넣어서 볼륨감을 줬고요. 잘 보이는 앞부분만 신경 써서 말아줬어요. 그다음엔 그냥 전체적으로 찝어가지고 끝에만 살짝 말아줬어요. 반대쪽도 살짝 말아서 컬링 주면 오늘의 메이크업 그리고 헤어 세팅까지 끝입니다!